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디아블로4 오쇼지입니다. 여러분들께 지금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 하나 해드리고 싶어서 컨텐츠 만들었는데요. 장비가 파괴되었습니다. 알고 계시죠? 다들 던전 다니시다 보면 이제 많이 죽어서 돈 많이 날리잖아요. 제가 지금부터 재밌는 테스트 할 겁니다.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장비가 지금 어디까지 뽀개졌냐면요. 네, 방어구 다 박살났고 무기까지 하나 박살나고 지금 남아있는 거는 반지세 액세서리 3종과 지금 무기 하나 남아있습니다. 자, 이 상태로 제가 지금부터 한번 보스를 한번 잡으러 가고 중간에 나오는 몬스터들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67단이고요.
준비가 안 됐어. 시간이 더 필요해. 시간이 더 필요해. 시간이 더 필요해. 시간이 더 필요해.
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과연 여러분들께서는 지금까지 헛돈을 날리고 있었던 걸까요? 아니면 지금 이건 단순히 데미지가 잘 나오고 있는 걸까요? 악몽 던전 67단계, 그리고 떨어진 데미지와 방어, 그리고 아무 문제 없이 플레이하고 있는 별 차이 없는 체감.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들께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피드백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오션이었습니다.